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정재입니다. 이 시간은 램테크놀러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종목 보유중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그렇게 하셔야 많은 분들이 보유한 종목들을 위주로 해서 제가 집중적으로 영상을 올려드리면 좋잖아요. 자, 램테크놀러지가 십일 일장에는 이십 퍼센트 고점을 찍었어요. 와, 그런데 아쉽게 좀 음봉으로 마감했죠. 팔 퍼센트대 상승 마감했어요. 그래도 상승 갭은 지켜줬는데, 자, 제가 지난 칠 일 주말에 영상 올려드리면서 신호 나오면 들어가시라 강조드렸는데 바로 월요일장에 신호가 나왔어요. 팔 일장에. 자, 이번 주에만 십팔 퍼센트 고점을 찍었습니다. 자, 주봉 차트를 보시면, 자, 이 주 연속으로 자, 양봉을 기록 중이죠. 자, 추세가 굉장히 좋아요. 자, 밴드가 입을 쫙 벌려가기 시작을 하면서, 자, 주봉상에서 이 밴드 상단 타고 간다? 와, 이 추세가 계속 갑니다. 월봉 차트를 보시면, 자, N자형 상승 파동이 나왔죠. 자, 거래량이 빵빵 터져주고 있고, 칠월 들어서 사십칠 퍼센트 고점을 찍었어요. 금방이죠. 자, 지금 추세가 굉장히 강합니다. 칠천 원, 팔천 원 뚫고 가면 뭐 월봉상에서도 밴드 상단을 타고 갈 수밖에 없어요. 자, 일봉 차트 다시 보시면은, 자, 지금 보니까 뭐 지난 사월 고점 칠천사백삼십 원. 자, 요거 뭐 금방 뚫을 것 같아요. 일봉상에서도 지금 밴드가 쫙 입을 벌려가고 있죠. 자, 거래량도 터져주고 있어요. 이전 거래량을 압도하죠. 이전의 거래량을 압도한다? 금방 뚫습니다. 자, 금일 급등을 만들어낸 이슈가 있었어요. 신규 시설 투자 관련된 공시가 나왔는데 어제 오후에 나왔어요. 어제 장 마감 후에. 자, 내용 보면은 램테크놀러지가 구십억 원 규모의 신규 시설 투자를 결정했습니다. 공장 리모델링 그리고 시설 증설인데, 이번 신규 시설 투자는 금산공장, 금산공장 내 기존 설비 리모델링 그리고 생산시설 증설이 목적이고, 해당 시설에는 램테크놀러지가 개발한 기술 제품 생산 설비가 도입이 되어 에이치비엠용, 티지브이용, 티에스브이용 전용 제품 생산 설비를 또 구축을 하고, 이 양자 거동 제어를 통한 인산 정제 설비 한 기를 또 구축을 하고, 불산 자동화 생산 설비 구축 그리고 증설을 합니다. 이 스마트 팩토리 자동화 생산 설비가 도입이 되어 최근에 이 반도체용 유리기판 interposer 제조 핵심 기술인 이 글라스 홀, 식각, 그리고 반도체 공정용 초고순도 인산 양자 정제 기술, 자, 두 가지 특허 출원을 완료했죠. 투자 기간은 이십오 년 삼월 삼십일일까지고, 램테크놀러지는 해당 투자를 통해서 연간 만 이천사백 톤, 자, 이 규모의 신규 생산 능력을 확보를 하게 됩니다. 자, 지금 램테크놀러지가 삼성전기와 공동 개발 중인 이 티지브이용 식각액을 공동 연구 개발하고 또 유리기판 양산에 돌입을 하면서, 자, 티지브이 식각액 매출이 이제 발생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죠. 자, 삼성전기가 이천이십육 년에 유리기판 양산을 목표로 하고 있잖아요.
램테크놀러지가 티지브이 식각액 개발과 또 삼성전기의 기본적인 이 스펙 평가를 또 완료를 하고 또 고객사 요청에 따라서 이 식각액 스펙을 조정하는 이런 협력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자, 이 모멘텀으로 자, 급등 출발했지만은 자, 여전히 자, 여기 있는 물량들 또 여기 있는 물량들 소화하는 과정이 있어요. 자, 결국 소화되고 이전 고점 뚫고 갈 겁니다. 자, 이 물량 소화하는 과정에서 또 단기간에 이 변동성 계속 이어집니다. 이 변동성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수익을 챙기는 방법이 있잖아요. 그리고 항상 급등 전에 나오는 신호가 있어요. 자, 신호가 어디서 나오냐? 자, 바로 여기서 나오죠. 삼십 분 봉 차트에서 정확하게 나오죠. 자, 지난 오 일에도 신호 나왔죠. 그리고 팔 일장에 신호 나왔어요. 제가 담으시라 했죠. 신호 나오면 또 담으시라 했죠. 말아 올라갔죠. 또 신호 또 나왔죠. 또 급등 나왔죠. 기가 막히죠. 어때요? 괜찮죠? 자, 요 신호에 분할해서 들어가시면 돼요. 분할 매수. 투자금을 나눠서 아시겠죠? 계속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또 신호 나올 겁니다. 신호 나오면 또 들어가요. 아, 이렇게 좋은 또 편한 방법이 있는데 자, 이 방법대로 하셔야죠. 자, 이전에도 보세요. 신호가 집중적으로 나오고 나서 어떻게 했습니까? 와, 이 폭등이 나왔잖아. 말아 올라갔어요. 그래서 분할 매수해서 모아가시라. 자, 이렇게도 단발성으로 수익도 챙기고 집중적으로 매집을 해서 폭등 수익도 챙기고 어때요? 괜찮죠? 자, 그래서 분할 매수 하시면 계속 수익을 쌓아가는 거예요. 그럼 분할 매수 어떻게 하는 건데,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램테크놀러지를 천만 원 가지고 투자하신다. 그 얘를 십 등분, 이십 등분, 삼십 등분 나누고 싶은 만큼 나눠요. 나눈 만큼만 요 신호에 그만큼만 딱 들어가시라. 응? 나눈 만큼만. 자, 열 등분 했으면 백만 원치, 백만 원치, 백만 원치 들어가는 거예요. 어때요? 괜찮죠? 할 수 있겠죠? 자, 이 신호가 모든 종목에 다 적용되는 공통 신호입니다. 이 신호를 다 거쳐가요. 그래서 절대적인 신호다. 자, 이 절대적인 신호에 드리는 이 매수가, 매도가 또 빠르게 이 내용을 받아서 수익을 내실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종목 이름, 종목명을 적어주세요. 램테크놀러지. 자, 이렇게 문자 주세요. 램테크놀러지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사인 받고 수익 내고 싶은 종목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현대차, 포스코홀딩스, 에코프로, 셀트리온. 자, 이런 모든 종목들 다 수익 내고 싶은 종목들 있으면 문자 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 종목들 다 체크해서 이 절대적인 신호에 드리는 매수가 매도가 다 적어서 사인 드릴 테니까 그거 받으시고 수익을 아주 맛있게 챙기면 됩니다. 자, 이 신호가 모든 종목에 다 적용되잖아요. 그죠? 자, 대표적으로 삼성전자 보세요. 삼성전자 보시면 자, 십일 일장에 신호가 나왔어요. 자, 신호 나왔으면 어떻게 된다? 분할해서 들어가야죠. 투자금 나눠서 나눠서 들어가면 돼요. 자, 보세요. 요런 신호에 들어가시면 돼요. 분할 매수, 분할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 맛있게 수익을 챙길 수가 있습니다. 이 짧은 수익도 가능하고 괜찮죠? 물론 신호가 더 나올 수 있어요. 신호 더 나오면 아유 또 들어가면 되죠 뭐. 투자금 나눠놨는데 어때요? 괜찮죠? 할 수 있겠죠? 에스케이하이닉스 보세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예, 신고가 간다 분명히 말씀드렸죠. 가고 있잖아요. 그죠? 자, 그 신고가 가는 과정에서 자, 이렇게 신호가 계속 나옵니다. 올라가는 과정에서 계속 나와. 자, 이렇게 맛있게 수익을 챙겨주기 위해서 신호가 계속 나옵니다. 맛있게 수익 챙기고 또 신호 나와? 또 들어가서 수익 챙기고, 신호 나와서 들어가서 분할 매수해서 들어가서 수익 챙기고, 또 신호 나오면 또 들어가요. 신호 나오면 또 들어가. 기계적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투자금을 나눠놨으니까 그냥 기계적으로 들어가서 수익 챙기면 돼요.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아시겠죠? 현대차도 보세요. 현대차도 보시면 아, 기가 막히죠. 자, 보세요. 자, 신호가 연달아 나오고 이렇게 또 말아 올라가죠. 신호 연달아 나오고 나서 자, 평단가 여기잖아. 무조건 다 수익이죠. 또 신호 나왔어. 또 들어가야죠. 분할 매수. 아이고 맛있어. 또 먹으면 되고, 또 신호 나와? 또 들어가. 어때요? 괜찮죠? 만약에 여기서 계속 매집을 했다 하면은 평단가가 또 낮아졌죠. 자, 또 말아 올라가면 요 수익 맛있게 챙기면 돼요. 아시겠죠? 어려울 거 전혀 없어요. 어, 신호 나왔어? 아, 들어가야지. 어, 나 투자금 나눠놨으니까 여유가 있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현대차. 와, 이 세 종목 가지고 번갈아 가면서 수익 내도 돼요. 단타 단기로. 램테크놀러지 삼십 분 차트 다시 보시면은 자, 이렇게 기가 막힌 신호가 계속 나옵니다. 또 나오면 또 들어가요. 아시겠죠? 어려울 게 전혀 없습니다. 자, 요 신호가 모든 종목에 다 적용되는 공통 신호잖아요. 절대적인 신호. 자, 여러분들 차트에서 적용을 해서 어떤 종목이든 단타 단기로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설정하시도록 제가 도와드릴게요. 제가 각 증권사마다 이 매수 신호, 매도 신호까지 설정하는 방법들을 정리를 해놓은 파워포인트 파일, 자기 파일 드릴게요. 이 파일 받으셔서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매수 신호, 매도 신호까지 다 설정해 두세요. 이만한 신호가 없습니다. 이 파일 받으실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매집, 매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파일을 드릴게요. 아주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여러분들 이 전역당신 주식시장에서 반드시 강력한 무기 꼭 장착하셔야죠. 그래야 이기는 매매, 승리하는 매매, 수익만 가득한 매매를 계속해서 이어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스스로 단타로 수익을 내시는 방법이 있어요. 자, 이 방법 말고도, 자, 요 신호에 들어가서 수익, 단타 수익, 단타 단기로 수익 챙기는 거 말고도 아주 맛있게 수익을 챙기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죠? 단타로 하루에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씩 수익 내는 거 어때요? 괜찮죠? 아, 이 양반은 지금 장난해? 어떻게 하루만 단타로 이렇게 수익을 보냐? 라고 분명히 말씀하시겠지만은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면 어? 아, 이런 방법이 있었구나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자, 바로 백만 원으로 일억을 만들어드리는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 제가 이걸 드릴게요. 하루에 스무 개, 서른 개 강력한 종목들을 뽑아줘요. 장중에 상한가 이상 꼭 나오고 여기서 검색되는 종목들이 상한가 터치하고 상한가 근처도 다녀옵니다. 자, 여기 램테크놀러지 여기 있네. 자, 이렇게 강력한 종목들을 뽑아줘요. 자, 여러분들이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를 장중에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시면서 가장 맨 위에 가장 최근에 검색된 종목 검색되자마자 바로 매수하세요. 매수한 다음에 삼 퍼센트든 오 퍼센트든 미리 수익권에다가 매도를 걸어두시고, 그러면 십 분, 이십 분 지나면 자동으로 수익 매도 체결돼요. 괜찮죠? 또 검색되는 종목 매수해서 똑같이 매도 걸어두시고, 왜 삼 퍼센트 오 퍼센트냐? 단타니까. 단타는 빨리 먹고 빠져야지. 욕심을 내실 필요 없어요. 어차피 수익을 또 드실 거니까. 그리고 여기서 검색되는 종목들이 기본적으로 검색이 되자마자 최소 오 퍼센트 이상 추가 상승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맥시멈으로 오 퍼센트 잡아드린 거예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자, 이렇게 순환해 가시면서 하루에 자, 열 개 종목 수익 내시다 보면 어때요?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수익 충분히 가능하시겠죠? 그죠? 괜찮죠? 주로 이 종목들이 또 오전장에 많이 검색이 돼요. 오전에만 잘 집중하셔도 오전에 열 개 종목 수익 다 낼 수 있어요. 이 종목들이 어떻게 검색되고 움직여졌는지 십 분봉 차트도 한번 보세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칠월 십일일 오전 열한 시 오십오 분을 지나고 있어요. 현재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에 스물한 개 종목이 검색되고 있어요. 자동 삭제를 안 해놨기 때문에 장 시작부터 검색된 종목들이 계속 남아있어요. 좌측에 있는 차트가 십 분봉 차트예요. 요 빨간색 보이죠? 요게 바로 매수선인데 십 분봉 캔들이 종가 기준으로 요 매수선 돌파하게 되면은 우측에 있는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에 가장 맨 위에 검색이 돼요. 그리고 이 매수선 돌파하게 되면은 오 퍼센트 이상 추가 상승이 나와요. 즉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에 가장 맨 위에 검색이 되면은 오 퍼센트 이상 추가 상승이 나옵니다. 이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여졌는지 한번 볼게요. 두산 로보틱스 매수선 돌파하고 나서 오 퍼센트 추가 상승 나왔어요. 포바이포 십이 퍼센트, 엠플러스 십 퍼센트, 맥스트 상한가 다녀왔죠. 이십오 퍼센트, 재룡산업 십일 퍼센트, 자이언트 스텝 이십 퍼센트, 덱스터 이십 퍼센트, 램테크놀러지 갭으로 돌파했죠. 시초가 대비 구 퍼센트, 라온텍 이십이 퍼센트, 바이오니아 칠 퍼센트, 코아시아 씨엠 이십팔 퍼센트, 아이윈 십일 퍼센트, 엠피 상한가 다녔죠. 시초가 대비 이십오 퍼센트, 씨씨에스 십사 퍼센트, 대한전선 칠 퍼센트, 에이치피에스피 구 퍼센트, 압타바이오 십사 퍼센트, 피델릭스 십 퍼센트, 포스코엠텍 십이 퍼센트, 대원제약 십삼 퍼센트, 웹스 십일 퍼센트 추가 상승 나왔어요. 종목들 굉장히 강하죠. 한 종목당 여러분들이 삼에서 오 퍼센트 수익 충분히 가능하시겠죠. 열 종목 수익 드시면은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수익 충분히 가능하시겠죠. 그죠? 괜찮죠? 자, 제가 이런 만들기 단타 검색기랑 요 매선 설정하는 방법, 각 증권사마다 설정하는 방법들을 정리를 해놓은 파워포인트 파일, 제가 이 파일 드릴게요. 이 파일 받으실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검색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로 백만 원으로 꼭 일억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자, 일봉 차트 다시 보시면은, 자, 이게 매집해온 기간이 굉장히 좀 길었죠. 자, 이 개월 정도 되는데, 자, 여기 눌림에 대한 또 에너지를 모아간 요 기간 대비 아직 분출이 이제 뭐 시작 단계예요. 그래서 이런 N자 상파동 기본적으로 고점 뚫고 갑니다.
자, 거래량도 이전 거래량을 압도하고 있기 때문에 더 강한 상승세가 나올 수가 있어요. 자, 이 밴드 상단을 타고 캔들이 계속 계속 움직여 가게 될 거예요. 자, 유리기판 왜 중요합니까? 자, 기존의 플라스틱 기판 대비 이 유리기판을 활용하게 되면은 가격을 낮추면서 또 성능을 고도화해서 이 에이아이 산업의 기틀을 잘 마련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유리기판은 반도체 전 공정에 집중된 부하를 다 줄여요. 자, 기판 자체의 역학을 바꿀 수 있는 게임 체인저로 꼽히고 있기 때문에 유리기판으로 대체를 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리고 운용 비용 문제도 있고, 특히나 실리콘 인터포저의 이 높은 공정 난이도, 이게 가격 상승을 부추기고 있어요. 그리고 어때요? 자, 칩이 대면적화로 인해서 발열 문제 심각하죠. 칩과 기판이 버텨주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유리기판으로 대체를 해야 된다. 자, 그리고 엔비디아가 사 분기에 비백 지피유를 출시하잖아요. 기존의 에이치백보다 에이치비엠이 이 점 사 배나 더 탑재가 됩니다. 발열 장난 아니죠. 속도도 빨라지고. 자, 그래서 이걸 빨리 해결하기 위해서는 자, 유리기판 대체를 해야 돼요. 내년에 이 지피유 출하량이 거의 구십팔 퍼센트나 더 증가하잖아요. 심각합니다. 빨리 빨리 교체를 해야 돼. 자, 그래서 앞으로 유리기판 섹터가 대세가 된다. 올해뿐만 아니라 내년에도 강한 수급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이런 잦은 변동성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수익을 챙겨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제가 말씀드린 삼십 분봉 차트에서 정확한 매수 신호 나올 때 분할 매수해서 들어가시면 완벽한 수익을 계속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뭐 램테크놀러지 뿐만 아니라 어떤 종목이든 다, 다 적용됩니다. 그래서 어디서 매수해야 될지 고민하지 마시고 자, 이 방법대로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이어서 램테크놀러지가 계속 우상향으로 이전 고점을 뚫고 자, 고점을 경신하면서 우상향으로 계속 갈 수밖에 없는 중요한 내용 꼭 확인하시고요. 자, 그 전에 제가 먼저 준비한 히든 종목 모두 받으셔서 여러분들 수익 내시는데 큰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 영상 보시고 도움됐다라고 생각되시면 좋아요, 구독 꼭 좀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하시면 제가 영상 올릴 때마다 여러분들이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자, 제가 히든 종목을 준비했는데요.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전 세계에서 유일한, 자, 유일무이한, 자, 이차전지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자, 미래 에너지 이차전지죠. 이미 이십삼 년 칠월부터 세계 일 위를 달성을 해오고 있어요. 이 기술 분야에서 세계를 제패할 것이 유력해요. 자, 현재도 기관과 외국인들이 계속 쓸어 담고 있어요. 이십삼 년 사월부터 개미들 몰래, 개인 투자자분들 몰래 계속 쓸어 담고 있습니다. 거의 육 개월 이상 꾸준히 매집을 해오고 있어요. 자, 이 종목이 왜 중요하면요, 왜 앞으로 강력하게 급등할 수밖에 없는지, 자, 그 배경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이 테슬라. 자, 올해 시총이 일천조 원을 돌파를 했었죠. 자, 테슬라가 시가총액이 이천이십일 년 자, 일월 이후에 이 년 오 개월 만에 자, 십이 거래 연속 상승세를 기록하면서 일천조 원을 돌파를 했었어요. 자, 올해 초 대비 자, 이백십 퍼센트 오른 수준인데요. 자, 시가총액이 약 팔천팔백육십구억 달러로 돌파를 했었어요. 자, 우리나라 돈으로 천백오십사조 원을 돌파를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메리베라 이 지엠 씨이오와 일론 머스크 이 테슬라 씨이오, 자, 바로 충전소 사용 이 합의 발표가 이 강한 상승세를 만들어줬어요. 자, 현재 중요한 건 뭡니까? 이 테슬라가 북미 전기차 충전을 정복하겠다. 자, 테슬라의 슈퍼차저 충전소를 포드와 지엠에 있는 자동차들이 이용을 하면 자, 당연히 거기에 따라서 자, 이득이 발생되죠. 그래서 테슬라가 자, 그래서 테슬라가 지엠이랑 포드랑 충전소를 계약한 덕분에 충전소에서만 무려 내년부터 삼십이 년까지 자, 무려 칠조 원 이상을 벌어들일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어요. 그럼 많은 사람들이 이제 슈퍼차저 충전소를 통해서 자, 수익을 창출한다고 하니까 이 충전소 관련주가 움직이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물론 충전소 관련주도 움직이겠지만요. 자, 충전에 영향을 주는 중요한 요소가 있어요. 자, 바로 그게 음극재라는 거예요. 자, 실리콘 음극재, 이 테슬라가 본격적으로 투자를 진행할 예정이에요. 이 테슬라의 차세대 원통형 배터리를 현재 개발 중인 두 곳이 있는데요. 자, 이 두 곳이 실리콘 음극재 도입을 검토를 하고 있어요. 테슬라가 애초에 실리콘 음극재를 쓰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배터리 제조사들이 염두에 둔 이 바로 이 실리콘 음극재는요, 이 흑연계 배터리 용량과 급속 충전에 굉장히 유리합니다. 자, 한마디로 충전이 빨리 된다는 얘기죠. 자, 이십 분 걸릴 게, 자, 십 분 걸리고 십 분 걸릴 게 오 분. 자, 이렇게 시간을 단축을 시킬 수 있는 게 바로 이 음극재라는 거예요. 이 원통형 배터리에는 이 테슬라 협력사 중에서 한 곳이 이일칠공 제품에 이 중국 비티알 실리콘 음극재를 일부 활용하고 있어요. 자, 앞으로 본격적으로 활용을 할 것으로 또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이 원통형 배터리에서는요, 실리콘 음극재를 아직까지는 쓰기 쉽지 않지만요, 당연히 새로운 기술이에요. 새로운 기술이니까 이걸 현실화한다면은 이 사육팔공 배터리 이 효과가 극대화될 수 있다. 자, 기대가 되고 있는 이 기술이 바로 실리콘 음극재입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이 테슬라의 충전소를 이제 많은 차들이 이제 쓰게 돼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더 빨리 충전이 돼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게 바로 이 실리콘 음극재라고 보시면 돼요. 자, 포르쉐도 지금 주행거리 천삼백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 차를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사실상 지금 우리 내연기관차 중에서는 이 천삼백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 차가 없죠. 자, 포르쉐가 이 주행거리 천삼백 킬로미터의 도전의 핵심은 바로 실리콘 음극재입니다.
현재 포르쉐가 중국에서 벗어나고 기술력을 키우기 위해서는요, 이 실리콘 음극재로 결국엔 가야 된다라고 판단을 한 거죠. 그래서 포르쉐가 리튬이온 배터리를 활용해서 중장기적으로 이 천삼백 킬로미터 이 주행거리에 달하는 이 전기차 생산 계획이 있어요. 그래서 이 실리콘 음극재를 본격적으로 이제 활용할 예정인데요. 자, 미국의 실리콘 음극재 전문 기업인 자, 그룹 십사 테크놀로지, 여기에 천삼백사십억 원을 투자를 했어요. 자, 테슬라뿐만 아니라 자, 엘지엔솔, 자, 포스코, 그리고 결국에는 이 포르쉐도 실리콘 음극재를 준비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게 얼마나 좋은지를 간단하게 한마디로 정리를 해보자면, 실리콘 음극재는 자, 기존 흑연 대신에 실리콘 소재를 사용해요. 자, 그래서 일단 흑연이 안 들어갑니다. 흑연이 거의 들어가지 않고 흑연의 사용량을 점차적으로 줄여 나간다는 건데요. 자, 그래서 흑연 음극재보다 이론상으로 열 배 이상의 배터리 고용량을 제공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결국에는 실리콘 함량이 늘어날수록 자, 주행거리가 더 길어진다. 더 늘어나고 충전 시간은 더 줄어든다는 얘기예요. 자, 이 흑연이 줄어들고 실리콘이 늘어날수록 자, 배터리의 성능은 어떻게 되겠어요? 더 향상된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실리콘 음극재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제 자세히 아시게 됐는데요. 자, 근데 전기차에 이것에 더해서 자, 충전 속도, 자, 그리고 방금 얘기한 이 전기차 배터리 용량도 있겠지만요. 자, 전기차에 들어가는 핵심적인 부품 중에서 또 바로 이게 있어요. 바로 반도체입니다. 반도체가 또 핵심이에요. 자, 왜냐면 전기차라는 거는 말 그대로 전동으로 가는, 전동으로 작동하는 차죠. 자, 거기에 있는 반도체가 기존의 내연기관차에 비해서 최소 열 배 이상, 또 많게는 백 배 이상 이 반도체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제가 추천드릴 종목은요. 자, 이차전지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고요. 거기에 대해서 이 반도체 모멘텀까지 가지고 있는 바로 더블 재료주예요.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한테 추천을 드릴 건데요. 그래서 자, 종목 추천드리기에 앞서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를 짧게 설명을 드리고 넘어갈게요. 자, 구독자 퀴즈 감사 이벤트라고 해서요. 제가 정말 너무나도 쉬운 문제 하나 또 준비를 해왔어요. 자, 다음 중 자동차 관련 기업이 아닌 것은 자, 일 번 테슬라, 이 번 마이크로소프트, 삼 번 포르쉐, 사 번 현대차. 자, 여기서 정답만 숫자로 적어서 자, 문자 메시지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상단에 연락처 보이시죠? 이 상단의 연락처로 정답에 해당하는 번호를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그럼 제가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 답장으로 자, 지금까지 설명드린 자, 히든 종목을 제가 발송을 해 드릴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로 발송을 해 드릴 건데요. 자, 첫 번째로 종목명, 그리고 두 번째로 적정 매수가, 그리고 세 번째로 최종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그리고 추천 근거에 대해서 제가 상세히 정리한 이 공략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보내드릴 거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적정 가격에 매수만 잘해도 열 배 이상의 수익이 가능하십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정답만 문자로 전송을 해주시면요, 자, 제가 히든 종목을 자, 이 양식대로 여러분한테 자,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램테크놀러지는 반도체용 식각액, 박리액, 기타 아이티 분야 화학 소재, 이런 전방 산업별 핵심 공정 중에 사용되는 이 프로세스, 이 케미컬 제조 사업을 주력으로 하고 있어요. 지난해는 티지브이, 티지브이 interposer 제조 핵심 기술인 글라스 홀 식각 기술을 개발한 사실이 부각됐어요. 그래서 유리기판 관련주로 주목을 받고 있는 겁니다. 자, 현재 유리기판을 제조하는 방식 중에서 가장 메이저한 공정이 바로 티지브이예요. 유리관통 전극, 바로 티지브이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자, 유리기판 위에 반도체 회로를 그려넣기 위해서는 자, 레이저 장비, 또 식각, 회로, patterning, 박막 접착, 기판 절단 이런 장비, 이런 장비들이 또 요구되고 있어요. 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자, 유리기판이 어드밴스드 반도체 패키지 업계에서 또 주목을 받고 있는데, 유기소재 코어층을 이제 유리기판으로 대체하려는 그런 연구와 투자를 지속하고 있기 때문에, 자, 유리기판은 열에 의한 이런 휘어짐 문제가 적잖아요. 이 때문에 자, 큰, 큰 면적에, 대면적화에 유리합니다. 그리고 평탄성이 좋아서 보다 세밀한 회로 형성도 가능해요. 이 절연성이 높고 전기 신호 손실이 적어요. 신호 전달 속도 측면에서 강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더 높은 이 동작 주파수를 요하는 고주파 무선 주파수 분야에선 이 유리기판 특성이 매우 좋다는 연구 보고도 상당수가 나와 있어요. 이 최근에 인공지능 인프라 투자 확산으로 인해서 유리기판 적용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 커지고 있는 상황이고, 특히 이제 에이아이 반도체 이 칩은 면적이 크고 미세 회로를 커버할 수 있는 이 고집적 패키지 기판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기존의 패키지 기판은 면적이 커질수록 이런 휘어짐 문제, 이걸 해결하기가 어렵죠. 근데 유리기판이 최근 반도체 기판의 핵심 소재로 각광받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자, 하지만 유리기판 상용화를 위해서는 좀 넘어야 될 과제가 있죠. 좀 과제가 많은데, 우선 전극 형성을 위해서 유리에 구멍을 뚫는 바로 티지브이, 이 티지브이 공정을 고도화해야 돼요. 자, 유리는 이 공정 과정에서 작은 흠집이 생기면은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이제 식살이 다른 영역으로 균열이 가죠. 균열이 가기 때문에 이 공정을 고도화하지 않으면은 상용화가 쉽지 않을 거라는 의견이 많죠. 당연하죠. 자, 그리고 유리를 자르는 기술, 이 자르는 장비 기술도 필요하죠. 자를 때 잘 자르지 않으면은 측면 크랙에 의한 기판 균열이 바로 수율을 크게 떨어뜨릴 수밖에 없잖아요. 자, 그리고 구멍을 잘 내고 잘 자르는 기술 외에도 이 구멍 속을 구리로, 구리로 채우는 도금 기술, 이 또한 역시 안정적으로 이루어져야 되잖아요. 그죠? 이 patterning 그 자체도 문제지만은 이 photoresist를 잘 펴서 바르는 기술, 자, 이 기술과 더불어서 수동 소자를 내장하고 또 레이어를 올리는 기술 역시 추가적으로 개발되어야 합니다. 자, 인텔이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유리기판을 채용할 것이라는 그 계획을 밝혔죠. 자, 유리기판에 대한 이제 업계의 요구가 높아짐에 따라서 이보다 더 빠른 속도로 상용화가 이루어질 거라는 기대가 있어요. 당연하죠. 자, 말은 이천삼십 년이라고 얘기했지만은 더 빨라질 거다. 실제 삼성전기가 이천이십오 년 이때 유리기판을 쓴 반도체 패키지 기판 시제품을 생산할 겁니다. 이걸 목표로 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이십육 년부터 이십칠 년에 양산에 들어간다, 이렇게 밝히고 있어요. 자, 유리기판 관련주 꾸준히 관심을 가져야 돼요. 자, 유리기판 전략에 있어서도 에이엠디랑 인텔이 이 경쟁 구도가 치열해질 전망인데, 일단 에이엠디가 좀 빠를 것 같아요. 에이엠디가 반도체 제조에 유리기판을 도입하기 위한 공급망 구축에 착수를 했습니다. 자, 이 유리기판은 기존의 이 플라스틱 소재 기판의 한계를 극복을 한 차세대 제품이죠. 자, 특히 고성능 반도체의 구현에 있어서 필수 부품이라는 거죠. 자, 인텔과 이 에이엠디가 중앙처리장치, 이 씨피유 양대 산맥이죠. 이 두 거대한 회사들이 유리기판 확보에 나서면서 국내외 소재, 부품, 장비 산업의 대대적인 변화가 예상이 되고 있어요. 최근에 이 에이엠디가 주요 글로벌 반도체 기판 업체들과 또 유리기판 성능 평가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다수의 업체들과 동시다발적으로 이 샘플 테스트에 착수를 했어요. 자, 그 중에서 이제 핵심 공급 업체를 가리겠다, 이런 의도죠. 이 에이엠디의 유리기판 테스트에는 자, 일본의 신코, 대만의 유니마이크론, 오스트리아의 에이티앤에스, 우리나라 이 삼성전기, 자, 이런 기업들이 또 참여하고 있어요. 그리고 에이엠디는 지금까지 에스케이씨 자회사 에스케이 앱솔릭스, 자, 이 기업과 유리기판 관련 협업을 이어왔습니다. 에이엠디가 협력사를 추가하는 것은 유리기판 도입을 확정을 하고 본격적인 이 양산 체계를 구축하기 위함이죠. 자, 그래서 빠르면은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천이십육 년, 자, 이때 유리기판을 도입 가능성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인텔은 이천삼십 년 이전에 자, 무조건 적용을 하겠다. 자, 이렇게 에이엠디와 인텔 간의 상용화 경쟁이 시작이 된 것으로 또 풀이가 되고 있어요. 자, 경쟁이 당연히 불붙게 된다면은 어때요? 협력업체들, 특히 반도체 기판 제조업체들의 수혜가 상당히 기대가 될 수밖에 없겠죠.